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피드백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우선 영상에 앞서 시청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십사 년에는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청해주신 분은 당구님이세요. 당구라는 닉네임은 제가 임의로 붙인 닉네임이고요. 당구님께서는 당구 선수라고 하십니다. 당구 선수시고 서든은 이제 취미로만 가끔 하시는 그런 편인데 어, 그 부분 감안해서 영상 이제 피드백을 드릴 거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좀 발음이 어눌할 수가 있어요. 이게 어제 저거 뭐야 방송을 노방종 한 이십 시간 하다 보니까 혓바늘이 다 버려서 이것 때문에 아파가지고 살짝 씹히는 발음이 있을 텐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피드백 시작 한번 해봅시다. 아, 근데 <laughs> 이거 사고가 하나 있어요. 제가 아까 안 본 상태에서 녹화를 했었는데 마이크를 안 켜버린 바람에 다시 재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이미 본 상태에서 진행이 돼요. 원래 안 보고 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질 건 없이 제가 말한 내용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바로 한번 가봅시다.
삼, 이, 일. 생존 시작.
시언덕이네요. 일단 스폰 자리는 막 좋은 편은 아닌데 주변에 사람이 하나가 없어요. D언덕에서 태어난 사람 없고 하원가도 안 보인 것 같은데요. 그죠? <clears throat> 일자로 들어가십니다. 시단으로 안 들어가고 일자로 들어오는 플레이예요. 삼 층 지나갔어요. 사 층. 사 층에서 안 멈추고 바로 오 층 갑니다. 이거를 제 플레이 스타일이랑 비슷하거든요. 이게 제 플레이를 보신 건지 아니면은 자신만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플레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예요. 왜냐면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일자 아파트에는 사다리가 있죠. 그래서 자유자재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적군들이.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은 불안해요. 그런데 왜 사 층은 거르고 오 층부터 터냐, 사 층은 사다리가 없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삼 층에서 올라오면 삼 층을 터는 사람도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한 층 더 올라와서 사 층을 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사 층에서도 만날 확률이 있는 거죠. 털다가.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꺾어가지고 오 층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제 플레이는 그래요. 뭐 여기 정답은 없으니까 자기 원하는 대로 플레이를 하시면 되는데 어, 당구님께서는 저랑 똑같은 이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계십니다.
열 명 생존.
<clears throat> 전 이걸 권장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파밍할 땐 사람 안 만나는 게 더 나으니까.
강력한 우승 후보가 제거되었습니다.
일단 권총 하나만 있는 상태고요.
아머 나왔고. 헬멧 먹었나요? 헬멧이 아까 나왔었던 건가? 오케이, 앞에 총 하나 발견했고요. 아, 헬멧 여기 있네. 오케이. <clears throat> 음, 사운드 한 발. 적군 사운드죠? 수류탄 잘 챙기셨고요. 오케이, 총 두 자루. 보니까 <clears throat> 감도가 좀 빠르신 것 같아요. 고감도 유저이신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화면이 전환이 빠른 게 되게 시원시원하네요. 오케이, 총 세 자루. <clears throat> 세 자루인데 하나는 유에이알이라 원거리 대응도 가능하겠죠? B상가 체크하는 거 좋았고요. 사람이 되게 금방 빠졌어요. 지금 여덟 명이, 여덟 명이 그새 죽었는데 바로 드론이 떴네요. 사람이 엄청 금방 빠지는 판. <clears throat> B상가 체크해주시는 거 좋고. 근데 B상가 계속 이렇게 봐줄 필요는 없는 게, 지금은 사람이 어디 있는지 대충 알, 인포만 따면 좋기 때문에 넓게 넓게 A상가도 한번 봐주고 B상가도 한번 봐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났던 사운드를 찾으러 내려가시는 것 같은데, 나죠? 가깝습니다. 아래 있고, 내려가니까 더 크게 들리죠? 오케이, 바로 옆에 있고, 멀어지는 중, 파밍하러 가는 중이죠. 봅시다. 음, 가까운 사운드였고. 이게 가까운지 먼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총소리가 들리죠? 장전하는 소리. 저게 이제 총기를 잡으면 드로우할 때 나는 소리인데, 저걸 들으려면 엄청 가까이 있어야 돼요. 진짜 가까워야 돼. 그렇지 않고서야 총을 드는 소리는 잘 안 나거든요. 근데 저 소리가 들릴 정도면 진짜 엄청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점을 알고, 아, 얘는 적당히 가깝구나, 좀, 좀 많이 가깝구나, 이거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육 층을 체크하는 모습인데 방까지 한번 들어가 보고요. 혹시 몰라서. 지금 왼쪽에서 올까봐 이렇게 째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오른쪽을 째는 게 아니에요. 왼쪽을 째는 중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들어오는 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들어오는 거 기다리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오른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각이 차라리 이쪽에서 대기를 하는 게 이 사람이 모르고 올 확률이 더 높단 말이에요. 들어온 다음에 일방적으로 몇 대 때리고 시작하는 게 이득이라 사각지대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만약에 오른쪽에 오는 사람을 기다릴 거였으면 오른쪽에 있는 게 나아요. 사각지대라서.
근데 이게 아쉬웠던 게 이렇게 체크를 하고 지금 이게 육 층이잖아요? 오 층 아까 사운드 났던 대로 갑니다. 이게 자, 그 자기가 들었던 사운드에 대한 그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확실치가 않아서 지금 오 층 갔다가 다시 육 층으로 온 건데 <clears throat> 이게 첫 번째 피드백 대상입니다. 일단은 어, 사운드가 들렸으면은 그냥 사운드에 백 퍼센트 의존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약간 단서를 모아가지고 추론을 해야 돼요. 그거는 조금 이따 한 장면 나오고서 보여드릴게요. 오 층, 육 층 다 안 보이니까 어디 있는지 약간 헷갈려서 사 층까지 가보죠. 근데 사 층은 아닙니다. 다시 올라갔고 사운드가 다시 들려서 이제 한 층 더 올라가 봅니다. 하고 여기에서 등장해요. 오케이.
미소가 번져.
잘 마무리가 됐고요.
그.
여기에서 이 사람이 왜 육 층 요쪽에서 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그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죠. 사운드는 진짜 사운드만 듣는 게 아니고 그 뒤에 단서들을 모아서 추리를 해나가야 됩니다. 추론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릴게요. 사운드가 났어요. 멀죠? 지금은 살짝 먼 사운드죠. 그러면은 내가 어디에서 왔어요? 이분은, 당구님은 아까 오 층, 육 층, 칠 층을 파밍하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럼 그 위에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약간 확률상으로. 그 상태에서 이제 육 층에서 사운드를 들었어요. 그러면은 이게 사운드는 사람이 아래에서 낸 걸 확률이 높습니다. 위에는 내가 다 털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내려가서 체크를 할 건데 엄청 가까운 사운드가 들리죠. 위에 있을 땐 좀 멀었는데 아래 내려가니까 가까운 사운드가 들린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이 사람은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고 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가까워지는 거겠죠. 그 사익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그리고 잘 들어보면 가깝고 엄청 가까워요. 그쵸? 지금 바로 오른쪽 이 벽 너머에 사람이 있는 것 같죠? 근데 점점 멀어져요. 지금 살짝 발소리가 작아졌죠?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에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쪽 복도로. 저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저기로. 지금 이 방 안에 들어있습니다. 무조건 이 방 안에 들어있고, 이렇게 하면 선택지는 두 가지예요. 이 사람이 나오는 걸 기다리든가 아니면 따라 들어가서 잡든가. 근데 이분은 기다립니다.
기다리는데 안 나와요. 그래서 어? 내가 잘못 들었나? 혹시 육 층인가? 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 내 위는 없거든. 아래 있는 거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봐봐요. 멀었다가 점점 가까워지잖아요. 내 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육 층은 아닌 거지. 이 사람은 오 층이 맞아요. 하다못해 오 층이 아니더라도 육 층일 가능성은 없습니다. 사 층인 거예요. 사 층인데 의심을 했어요. 자기의 사운드를 의심을 해서 아 이거 설마 육 층인가 하고 육 층 갑니다. 의심 안 해도 돼요. 맞아. 자, 잘 들었어요. 오 층 들은 거 맞아요. 지금 그래서 아래 있는 이 오 층에 있던 사람은 어디로 가고 있냐. 여기에서 봅시다. 이 사람은 지금 여기 방 안에 있었죠. 근데 여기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들어갔죠. 그럼 이 사람은 이쪽으로 갈 겁니다. 앞으로 쭉 직진할 거예요. 여기로. 그럼 저기로 직진한 사람은 이제 육 층으로 올라갈 때 여기로 다시 돌아올까요? 아니, 저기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리을자로 텁니다. 리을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쪽에서 나와가지고 이쪽을 턴 다음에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해서 육 층으로 다시 이쪽으로 온다. 이게 이제 리을자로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게 털어요. 저도 그렇게 털고. 왜? 여긴 다 털었으니까 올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사이에 저 사람은 오 층을 마저 털었고요. 그리고 사운드가 들리니까 어 혹시 방 안에 있는 건가? 육 층 방 아닌가 해서 이분이 한번 들어가잖아요. 여기에서 각을 쪼개고 있을 때 이 사람은 지금 오른쪽 방을 털고 계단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당구님은 어떻게 하냐면은 너무 안 오니까 내려가요. 여기서 창틀 낙하를 해. 근데 그 사람은 뭐 하고 있어? 올라가서 육 층 털고 있어요. 엇갈린 거야. <laughs> 자기 그 사운드를 한번 의심함으로써 이게 길이 제대로 엇갈린 건데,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육 층으로 올라가니까 여기에서 만나게 된 거죠. 제 말이 맞는 거죠. 이쪽으로 아래에서 이렇게 털고 계단으로 올라와서 육 층에서 이쪽으로 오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그냥 그 정석대로 턴 거예요. 근데 당구님은 약간 헷갈려서 눈에 당장 보인 게 없으니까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하지 않으니까 계속 돌아다니신 거고, 그래서 엇갈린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확정을 짓고 싶었으면은 차라리 더 좋은 방법은 오 층에서 여기에 사운드가 났다면 차라리 따라 들어가 보면 어땠을까. 근데 저도 이렇게 들리면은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약간 헷갈리고 의심하는 그게 있어서 무슨 느낌인지 공감은 됩니다. 아무튼 뭐 이견 없이 이 사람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파밍 루트 그대로 턴 거고요. 마무리 잘 하셨어요.
그리고 그 시체를 보면 지금 사이가가 있는데 딱 봐도 뭔가 사이가 좋을 듯한 느낌. 자, 바로 총 쇼핑합니다. 뭐 버릴까 하다가 유에이알 버렸어요. 느낌 보니까 약간 샷발, 샷발이란다. 그 화력 중시하는 그런 타입인 것 같죠? 옥상에서 폭 터졌고요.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또 한 명 교전이 일어나요. 이거 완전 군침 땡기는데 아머를 찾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기억한 거 잘 기억하고 계시거든요. 모자를 아까 여기 중앙방에서 찾았을 때 왼쪽에 오백 아머 있었어요. 그게 육 층인데 지금 바로 기억해서 먹으러 갑니다. 그쵸? 아까 여기 이 밟고 있는 이 자리에 모자 있었고, 이 아머를 기억했다는 소린데 이거 플레이가 되게 좋아요, 이분. 그 가끔 취미로 한다는 느낌이 이게 가끔 하는 거라고 싶을 정도로 되게 감이 좋습니다. 필요한 플레이는 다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잘하십니다. 한 명 자살함으로써 네 명이었던 사람이 갑자기 세 명으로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한번 옥상 체크하는 모습. 왼쪽으로 빠져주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달래 왔네? 달래 어서와. 빼꼼 체크하시는 건가? 여기에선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 와, 저 이거 진짜 <laughs> 깜짝 놀랬던 게, 음, 이 트랩. 아, 가끔 보긴 봤는데, 어, 저 이거 보고 솔직히 놀랬어요. 저는 이거 트랩 엿다가 설치하는 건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걸 보고 나니까 종종 여기에 설치하는 사람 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연구 가치가 되게 있는 트랩인 것 같아요. 심지어 트랩 설치도 잘하셨어. 이렇게 가로로 일자로 설치해 놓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설치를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맞기도 맞을 확률이 올라가고, 그리고 대각선으로 설치하면은 보통 사람이 걸어가는데 막을 수가 있어요. 낑긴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도망도 못 가게 만들 수도 있고. 좋은 트랩인 것 같아요. 저거는 연구 가치가 있어서 나중에 제가 시단 때 한번 직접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람 잘 봤죠? 삼 번 계단. 음, 잘 봤고.
한번 참았어요. 저 같으면 이거 진짜 못 참고 바로 올라갔는데 지금 탑쓰리라서 참고 계시는 거거든요. 잘 참아 이분이 되게 잘합니다 진짜. 아니 피드백 할 게 잘 없어. 이게 탑쓰리라 가지고 먼저 싸움 불리하거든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그런 부분인데 참았어요 <laughs> 이걸. 나 같으면은 벌써 또 싸우고 another 맞아가지고 죽었을 텐데 잘 참습니다. 오 번 라인 한번 싹 긁어주고 계시고요. 이제 다음 물은 칠 층 물이죠. 오케이, 칠 층까지 물이 차올라 주면서 이제 팔 층 또는 옥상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잘 버텼고요. 그리고 오 번 라인 쪽에 이거는 총소리 하나 들린 걸로 봐서는 드론이죠. 드론 떨어졌고 저기 뒤에 사람 있네요. 수류탄이 하나 남았는데 얘 까도 되고 안 까도 되긴 해요. 이제 사람 머리 보였고. 이게 까도 되고 안 까도 되는 게 수류탄이 하나 남으셨어요. 아까 트랩 설치하고 하나 남았는데 하나 가지고는 사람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까도 되고 안 까도 상관없는 상황이에요. 원래 같았으면 수류탄 무조건 까라고 했을 텐데 그건 두 개가 넘어갈 때 그런 얘기고 지금은 하나밖에 없어서 참아도 됩니다. 근데 일단 까싱이 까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차라리 아꼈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까버리면 수류탄이 없는 거니까. 어, 사람 지나갔다 생각하고 방금 여기 먹고 빠졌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안 까도 상관없다. 폭 깔 때는 점프 폭은 여기 삼 번은 그냥 직선으로 까도 닿거든요. 그래서 점프폭 안 하셔도 됩니다. 점프하면은 총 쏠 때 에임 벌어지고 총알 튀잖아요. 수류탄도 똑같아요. 점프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폭이 안 갑니다. 그래서 제가 점프폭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 여기서도 그냥, 그냥 가만히 서서 던져도 닿을 거리이기 때문에 점프폭 안 하시고 그냥 던져도 됩니다. 오 번 라인은 싹 클리어가 된 상황이고요. 지금 내가 오 번 옥상 팔 층 다 먹었는데 적이 없었잖아요. 그러면 한 명은 삼 번에 있는 거고 나머지 한 명은 일 번 라인 어딘가에 있는 겁니다.
삼 번을 밀러 가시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어쩔 수 없이 싸울 각이 좀 나와요. 여기까지 푸시 잘했고 물 차는 타이밍 기다리시는 것 같죠? 오케이. 한 번 더 참았어. <laughs> 잘 참아요. 아니 되게 잘 참는 게 이게 사이 가니까 차라리 붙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득이거든요. 상대도 지금 람보기는 한데 나였으면은 직진하다가 몇 대 맞고 시작했을 텐데 잘 참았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오죠. 이러면 싸워야 돼요. 상대방이 일 번이나 이 번으로 나갔으면은 참으면은 좋았는데 여기로 왔기 때문에 이건 싸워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여기 지금 물이 차버렸잖아요. 오히려 좋아. 차라리 깔끔하게 파밍하세요 그냥. 오케이, 장전하는 것까지 디테일 괜찮았고 키트 잘 먹었고요. 이게 물 때 차라리 이렇게 대놓고 파밍을 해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로 사람이 안 들어올 것 같아서가 아니에요. 일 대일인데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물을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이동 속도가 느려져요. 그래서 물에 먼저 들어와 있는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히려. 그래서 차라리 대놓고 파밍을 하다가 저기 들어왔다, 첨벙 소리가 났다, 그럼 그때 대응을 해도 늦진 않습니다. 어, 근데 이런 디테일이 아주 감각이 좋아. 이게 연구나 공부를 많이 하신 건지 아니면은 그냥 원래 영리하게 플레이를 하시는 건지 되게 플레이가 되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 층이랑 옥상밖에 안 남았을 때 오 번 라인을 싹 먹고 왔잖아요. 옥상을 갔는데도 적이 없었고, 그리고 팔 층은 내가 아까 대놓고 걸어서 왔는데 아예 없었고, 그럼 여기 어딘가 있을 거예요. 일, 이 번 라인. 오케이, 왼쪽에 시체 한번 보면서 놀라주고 없는 거 체크했고. 근데 아, 잘 피했어. 심지어 이것도 수류탄도 되게 잘 피했어. 이거 한 대 맞았으면은 아머가 없잖아요. 그럼 수류탄 하나에 삼백이 깎이거든요. 삼백육십은 깎인단 말이에요. 어, 심하게 맞으면 사백 깎이고. 근데 엄청 잘 피했죠, 수류탄. 이걸로 확실해졌어요. 일 번 라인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거 대신 포지션은 저 같으면 여기에는 가만히는 안 있었을 거예요. 아마 어쨌든 일, 이 번 라인은 확실한 거잖아요. 여기밖에 사람이 있을 공간이 없다 보니까 저였으면 차라리 이, 이거 뭐야, 드론 끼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짝 빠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놀라운 행동을 하나 해버려요. 오히려 질러버려. <laughs> 아니 이분이 되게 영리해. 심지어 이 야수의 심장도 겸비를 하고 있는 게 오히려 질러버린다니까? 내게 위치가 노출이 되고 암호가 없는 상태인데 적이 있는 곳으로 와버려요 그냥. 그래서 뒤를 잡았어 지금. <laughs> <laughs> 상대방의 뒤를 오히려 잡아버렸어요. 아, 이게 이상적인 플레이지. 이게 맞지. 지금 이제 상대방이 올라와도 오히려 이득이고, 그리고 라스트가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사람 마지막 남은 한 명 있잖아요. 이 사람이 키트가 없을 거예요. 또는 아머가 없을 거야. 왜 그런 유추를 해볼 수 있냐면은 아까 단서를 또 하나 저 사람이 줬어요. 여기에서 라인 이동할 때 뭐라고 했었냐면은 살려줘라 했어요. 서울대에서 연락옴. 잘 기억하세요. 이 사람이거든요. 살려줘라고 하잖아요. 보통 유저들은 이것도 하나의 단서가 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믿을 건 못 되지만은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어 진짜 뭐가 없는 거야. 뭐 뺑기를 약간 구라를 치는 걸 수도 있겠지만 뻥카일 수도 있기는 한데, 보통 이런 그냥 아무 말도 없었다가 이런 식으로 살려줘를 하는 거는 내가 뭔가 쪼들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죽인 사람은 누구? 티알지 킹씨잖아요. 티알지 킹씨가 죽었으니까 누가 남았어? 서울대에서 연락 오고. 라스트 한 명이라는 건데 이 사람은 저 채팅을 함으로써 뭔가 키트가 없거나 뭔가 하나가 쪼달린다는 그 상황을 유추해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서 폭 까고 푸시를 한 거야. 그리고 어차피 죽으니까, 키트가 없거나 뭐 그래서 어차피 죽으니까 이 사람은 그냥 들어가는 거죠. 물으로. 그래서 보면은 다시 안 올라오고 물으로 들어갑니다. 이 사람이 뭔가 키트가 많았거나 하면 물전하기 위해서 안전한 곳에 있었겠지. 이렇게 과감하게 지르지 않을 거예요, 서울대씨가. 근데 자기가 뭔가 쪼들리니까 어쨌든 쇼부를 봐야 되니까 지금 물으로 들어간 거고, 당구씨는 오히려 그거를 역이용해가지고 우위를 선점을 한 거고요. 근데 되게 멀리 갔어요, 서울대가. 그러다가 여기 체크해주는 거 좋았고요. 그리고 쓰레기방, 방금 쳐다봤던 여기 쓰레기방 안에서, 여기 이 방 안에서 임종을 맞이를 합니다. 사운드가 바로 옆에서 나죠.
당신은 최후의 일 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승을 합니다. 아니, 지금 든 생각인데 아까 영상 처음으로 볼 때는 몰랐거든요. 당구 선수라고 하셨잖아요. 이 센스 플레이나 이 약간 뇌지컬 같은 게 확실히 선수를 하다 보니까, 심지어 당구는 머리를 어느 정도 많이 쓰잖아요. 많이 쓰는 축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아니, 되게 뇌지컬이 되게 좋은데? 우위를 선점하는 방법이나 참아야 될 때를 구분을 잘 하시고 되게 그 상황에 맞는 판단을 잘 내리신단 말이지. 단순히 공부로는 배울 수 없는 영역이거든요. 어, 당구마스터님, 닉네임 당구마스터셨네요.
어, 근데 <laughs> 샷발이나 그런 부분을 떠나서 플레이가 되게 좋아요. 이게 이제 소위 유튜버들이나 이제 방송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가닥이라는 건데 좋네요, 되게. 플레이가 되게 좋은데요? 결국에 이제 우승까지로 가는 루트 사이에서 보여준 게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특히 제가 놀랐던 거는 트랩 설치하시는 거. 요거. 요거는 제가 배워가지고 나중에 연구를 좀 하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되게 보여주는 그런 플레이가 되게 좋았어요. 여기서 이 사운드를 못 듣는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저도 확신이 없으면 갈팡질팡 하거든요. 이거는 불안감에서 오는 그런 거라 어쩔 수 없는 거고, 대신 이제 해결 방법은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다시피 따라가 보는 거, 확실하게. 그게 이제 해결 방법이 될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오히려 여기서 보여준 게 더 놀랐던 건 각을 왼쪽에서 이제 사람 오는 거, 이렇게 왼각에서 기다리는 거 되게 플레이 좋은 거고, 대부분 플레이가 아주 좋아요. <laughs> 보면은 아머도 기억했다 먹는 거 다 칭찬할 점밖에 없는데, 이거 피드백을 할 점이라기보단, 심지어 이거 옥상에서 아까 수류탄 터졌다 그랬잖아요. 사람이 옥상에 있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의식해서 왼쪽으로 빠지는 것도 플레이 좋았고, 트랩 설치하는 거 배웠다고 했고, 그리고 이거 물 차는 것까지 기다렸다가 상황 클리어 시키고 이제 좀 영역을 좁혀가는 거, 자기의 영역을 만들어가는 거 다 좋았고요. 여기에서도 참았다가 심지어 두 번 참았잖아요. 보-, 사람 보고도 두 번 참은 거. 그리고 여기에서 그림자 보이고 이제 사람 오니까 이럴 때 싸우는 거. 사이가는 붙어주면 싸울수록 좋거든요. 왜냐면 멀어지면은 데미지가 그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이것도 아주 좋았고, 그리고 역으로 뒷각 잡는 거, 이건 진짜 미친 플레이. 수류탄 안 맞은 것도 반응도 빨랐어요. 이거 수류탄 나 같으면 맞았을 수도 있어 이거. <laughs> 어, 아무튼 플레이가 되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잘 봤고요. 이제 다른 분들도 부담 없이 신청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